오늘 말씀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제자들이요, 배가 고파서 그 밀을 이렇게 따가지고 손으로 비비는 건 원래는 다 하는 건 타작이라고 하지만 손으로 비벼가지고 이렇게 입에 넣어서 먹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허기를 달랬다는 얘기죠. 그걸 본 바리새인들이, 이 사람들이 율법학자들입니다. 율법을 전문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요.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비벼 먹었으니 이랬다고, 어떻게 하나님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자가, 뭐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 정도는 생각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랍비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 선지자가 어떻게 그 제자들이 안식일에 이게 일하는 걸 어떻게 두고 볼 수 있느냐, 당신이 진짜 선지자 맞냐, 지도자 맞냐, 막 이러면서 비난하고 공격을 했다는 얘기예요. 막 엄청나게 비난하고 공격하고 예수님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키고 인정을 받아서는 안 되고 존경을 받아서는 안 되는 분이다, 막 이렇게 들이다 깠다는 거예요. 형편없이 예수님을 깠다는 얘기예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왜 제자들이 까서 먹은 것을 가지고 뭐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걸 왜 내버려 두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첫째는 사무엘상 2장 21장 6절에서 다윗이요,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하잖아요. 도망을 가다가 놉 땅에 도착해. 그 놉 땅이 제사장들이 사는 곳입니다. 근데요, 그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끝까지 가가지고 허기가 져서요, 거의 잘못되게 생겼어요. 제사장들이 그걸 봐도 느끼겠어요. 그러니까 뭘 줘야 돼. 음식이라는 게 뚝딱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빨리 공급이 안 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제사장 하나님께 드렸던 떡 있잖아요. 떡을, 이건 진설병이라고 하는데 이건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 있거든요. 그걸 다윗에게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것을 먹고 허기를 에서 벗어나서 잘못되지 않고 살아나게 됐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도 이게 다윗에게 진설병을 준 게 잘못이라고 말하느냐? 말하지 않느냐. 왜 사람이 죽어가는 걸 살려서니 그거 가지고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지 않지 않냐. 지금 제자들이 허기가 져서 잘못될 것 같아서 그 이삭 먹는 걸 그냥 내버려 뒀다.
잘못된 게 아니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민수기 28장 9절부터 10절 말씀인데요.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맡은 일을 감당하는 것은 안식일을 범해도 죄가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내잖아요. 일이잖아요, 일. 나는 지금 이렇게 설교하잖아요. 내 일이야. 근데 주의 종이 안식일에 이렇게 설교, 나 같은 경우는 설교를 한 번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세 번씩이나 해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안식일의 개념으로 이야기하면 한참 안식일을 범하는 거지. 근데 이런 걸 안식일을 범했다고 하지 않거든. 왜냐하면 주의 종이 주의 날에 주의 말씀을 전하는 걸 가지고 그 주일을 범했다 이렇게 하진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민수기 28장 9절 10절에서도 제사장들이 안식일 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움직이고 활동한 거 가지고 그거 안식일을 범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고 딱 정해놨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율법에서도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호세아 6장 6절에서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중요한 것은 실제로 뭐가 어떻게 된 어떻게 된 어떻게 된 이거보다 하나님은 자비를 더 원하신다. 그 순간에 먹어야 될 사람이 있으면 먹고, 쉬어야 될 사람이 쉬고, 안식을 해야 될 사람은 해야 하는 것이 중요한 거지. 뭐 일일이 뭐 이렇게 그 바리새인들처럼 율법학자들은 이렇게 따져서 막 공격하고 이런 것들은 우리 하나님이 원하는 거다, 원하는 게 아니다. 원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 모든 죄를 지시고 대속해서 죽을 것이 죽으시지만 이 안식일에 대해서 잘못된 이런 생각과 규칙들을 다시 세워서 이 안식일을 주의 날로 만드시려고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신 줄 여러분이 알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요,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사실은 이게 하나님의 계명이요. 원래 하나님의 계명이 왜 만들어졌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왜 만들어졌느냐? 이유는 우리 인간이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하나님으로 응답받고 축복받는 최고 인생을 살다가 천국에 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명을, 말씀을 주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고 축복을 받고 그리고 천국에 갈 수 있는지 방향을 정해주지 않고 내용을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진짜 응답받고 축복받는 최고 인생을 살다가 천국 오려면 첫 번째 기록된 말씀이 십계명이죠, 그죠? 그래서 십계명을 주시고 요 말씀대로 살아라 그랬다 이 말이에요. 그 왜? 우리 인간을 위해서 주신 거다 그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그리고요, 이 계명 중에서 오늘 이제 안식일에 관해서 보면 계명을 딱 보고 이제 사람들이 계명을 지키려고 하는 거야. 막상 계명을 딱 지키려고 하니까 특히 안식일 같은 경우는 개념이 안식일의 개념은 조금 있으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만은 안식 쉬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개념 자체가 쉬는 건데 문제는 꼼짝없이 이렇게 누워 있어야 되냐 이 말이에요. 앉아 있어야 되냐 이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밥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화장실에 갔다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동물들 먹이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배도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제사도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등등등등 필수적으로 사람이 움직여야 되는데 그 움직여서 안식일을 어겼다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613가지의 율법을 만들었어요. 그 십계명을 어떻게 하는 것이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을 부칙을 붙인 게 이게 율법이고요. 또 율법 가지고도 다 확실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칙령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안식일이다 이렇게 만들어 놨 줄 여러분이 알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이게 전부 다 이렇게 만든 이유가 사람을 구속하려고 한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아멘입니까? 진짜 안식일을 지키게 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만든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진짜 안식일의 개념을 한번 보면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 말씀에 보면요, 출애굽기 20장 11절이죠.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안식일은 개념이 뭐냐면요, 쉼과 거룩입니다. 안식일은 뭐하는 날은 쉬는 날이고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거룩해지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힘을 얻어야 되는 거고요, 그죠? 힘을 얻어야 되는 거고 살아갈 힘을 얻어야 되는 거죠. 이게 쉼이지 않습니까? 쉬는 것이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또 중요한 것은 거룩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 죄 지으면 고통밖에 없고요, 죄 지으면 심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룩해지면 죄를 짓지 않는 거거든. 죄를 극복하는 거거든. 죄를 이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안식일에 쉼을 얻고 거룩해지면 이 세상을 능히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어서 이 세상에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여러분이 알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식일에 우리가 쉼을 얻게 하고 거룩하게 하셔서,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게 해주시는 날이 안식일이다, 그 말이에요. 또 안식일에 관한 말씀은 신명기 5장 11절부터 15절 말씀까지 있는데, 12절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14절 일곱째 날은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쉼과 뭐라고요? 거룩한 날이 안식일의 개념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안식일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그 출애굽기 우리가 모세에 관한 말씀을 들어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막 하나님 앞에 다 굶어 죽게 생겼다고 어떻게 하냐고 막 원망하고 원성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뭘 주셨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고 살 수 있도록 만나를 주셨어요. 아멘. 만나를 주시되 어떻게 주시느냐면 6일 동안 아침에 내려주셔. 근데 6일째는 두 배로 주셔.
그래서요, 사람들 아침에 가서 만나를 말려서 이제 하루 종일 먹고, 그 다음날 또 하루 종일 먹고, 6일날은 이틀째가 오니까 이틀째 해서 먹고 주일까지 먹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어떤 사람들은 7일째도 안식일 날도 구하러 간 거야. 그래서 싹 구해서 쫙 말려놔가지고요, 요걸 이제 비축해 놨다가 자기가 뭐 필요에 따라 쓰려고 돈으로 팔아도 되고 그렇잖아요, 그죠? 딱 했더니만 어스러져서 썩어버린 거예요. 먹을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빼꼬리 빠지게 수고했는데 열매가 되지 않는 거예요. 남지 않는 거예요. 보관되지 않는 거예요. 유익이 안 되는 거예요. 필요가 안 되는 거예요. 즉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안식일에 쉬어야 되는데 쉬지 않고 그걸 활용해 가지고 벌고 애쓰고 노력하고 빼꼬리 빠지게 수고해도 그거 보일 때는 다 남는 것 같고 돈 되는 것 같고 뭔가 부자 되는 것 같지만 절대 지내보면 아무것도 없다니. 빼꼬리 빠지게 수고하나 아무것도 열매를 얻지 못하는 그런 불쌍한 결과를 얻어지니 하지 마십시오. 빼꼬리 빠지게 수고해도 그거 여러분 재산 안 되고요, 여러분 열매 안 되고요, 내 보일 수 있는 것 안 됩니다. 죽으라고 고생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 안식일을 이렇게 하나님이 정하신 것은 사람을 위해 정해놓은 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지금 예수님 시대에 보니까 그 사람을 위하고 있습니까? 사람을 위하고 있질 않아요. 사람을 구속시키고 사람을 법규에 묶어두고, 네가 죄를 지었니 안 지었니, 네가 잘못을 했니 안 했니, 용서를 하니 안 하니, 네가 얼마나 잘못된지 아냐 모르냐, 요걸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그 율법이나 칙령에 보면요, 특히 신명기 23장 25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가 남의 곡식밭을 지나며 낫알을 따먹는 것은 안식일을 범한 게 아니다, 죄가 아니다 라고 기록을 해놨어요. 왜냐하면 가난한 자는 배고프잖아요. 놔두면 죽잖아요, 굶어서. 그래서 낫알이라도 그 모조리 다 먹어버리면 그건 도둑놈이지. 그래 안 그래요? 그 길을 가다가 옆에 있는 낫알 정도는 까서 먹어서 허기를 넘어가게 하면 그거는 죄로 물을 수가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안식일에 다니도요, 사람들이 안식일에 꼼짝할 수가 좀 움직여야 되니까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는 움직여도 되느냐? 안식일은 공회도 가고 제사도 드리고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 밥도 먹어야 되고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니까 적어도 안식일 날 보통 나는 마음대로 움직여도 되지만 한 1.8km, 한 2km 정도까지 걷는 것은, 움직이는 것은 안식일을 범했다 안 범했다? 안 범한다고 아예 규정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예수님은 1km 이상을 지금 왕복한 게 아니고 나라를 그냥 다 먹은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먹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된다 안 된다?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잘못됐다, 제자들이 잘못됐다, 존경받아서는 안 된다, 근데 왜 존경받는지 모르겠다, 당신을 그 존경의 자리에서 내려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자리에 내려야 되고 너는 그렇게 존중받고 인정받으면 안 된다 등등을 지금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을 위해서 다 만들어졌는데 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막 사람을 구속하고 매이게 하고 죄인을 만들고, 그리고 그 사람이 존경을 받아서는 안 되고 뭐가 잘못되고, 그리고 지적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죄인이 되게 하고 나쁜 사람이 되게 하고 잘못된 사람이 되게 해서 그를 깎아내리는데 이렇게 이용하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변질을 시켜놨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엄청난 변질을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이 변질된 안식일의 개념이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을 위한 안식일로 바뀌어야 된다, 안 바뀌어야 된다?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주의 날 안식일을 의미를 포함해서 이걸 주의 날로 삼겠다는 것이 예수님의 뜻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뜻은 뭐냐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왜곡이 돼버려요. 변질이 돼버려요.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 만들어놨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죄인을 만드는데, 죄인을 만들고자 하는데 사용해버리는 거예요. 그거는 이 율법을 연구하는 자들, 이 사람들이 그게 필요하고 자기가 율법을 암으로 말미암아 이기적인 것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거겠죠, 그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거 고쳐놔야 되겠다, 안 고쳐놔야 되겠다? 고치고 바꿔야 되겠다는 것이 우리 예수님의 뜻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죄인을 규정하고 죄인임을 알려줘서 그를 심판해서 그로 하여금 지옥 가게 만들려고 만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되 그 말씀이 우리를 구속해서 우리를 죄인을 만들어서 지옥 가게 하기 위해서 바로 그런 뜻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냐면 전혀 그게 아니에요. 그건 사람들이 변질시켜 놓은 거야. 여러분들이 말씀을 변질시켜 놓았고 왜곡시켜 버렸기 때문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죄가 뭔가를 우리에게 알려줘서 이게 죄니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원하고, 또한 이게 죄니까 이 죄에 매이면 안 되니까, 죄를 지었고 죄에 의해 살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하면 이게 죄인데 죄를 벗어나게 하며 죄를 이길 수 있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또한 죄에서 승리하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근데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요, 왜 내가 나에게 죄가 있다고 해? 왜 억지로, 왜 목사님은 왜 나에게 죄가 있다고 해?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거든요. 왜 목사님은 자꾸 죄를 거론하면서 내가 죄 있는 것으로 만들지? 왜 목사님은 말씀을 전하면서 나로 하여금 심판을 당한다고 해? 지옥에 간다고 해? 멸망당한다고 해? 마음 상하네, 짜증나네, 기분 나쁘네. 사실 여기 있는 어떤 사람도요, 지옥 간다고 할 때 좋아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근데요, 그 사람이 진짜 지옥과 천국에 대한 믿음이 있어서 그러냐? 그것도 아니야. 왜냐면 이 세상 살면 지옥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 믿음과 관계없이 그냥 지옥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 그리고 지옥 가봐야 안 돼, 그 고통밖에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 그럼 지옥 가는 게 안 좋은 거지. 그냥 싫을 뿐이야. 그래서 너 지옥 간다 그러는 걸 믿음이 천국과 지옥이 있든지 없든지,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그냥 싫어한다 이 말이야. 근데 너 그러면 심판당에 지옥 가 라고 들렸을 때는 마음이 상한 거야. 그냥 안 좋은 거야. 기분 나쁜 거예요. 예. 그리고 당신들이 이렇게 하면 잘못된다, 망한다, 멸망한다면 왜 나를 자꾸 두렵게 해? 이런 생각도 사람들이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거는요, 주의 종이 그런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그건 원래 하나님의 뜻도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이 말씀을 왜곡시키고 여러분이 변질되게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사실 부정되고 잘못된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 만일에 그렇게 들린다면 내가 지금 마귀가 내 안에서 역사하고 내가 삶 속에서 부정적인 생각이 크고 내가 지금 말씀을 긍정적으로 듣고 나를 살리려고 한다고 지금 듣고 있지 않구나라고 판단하면 돼요. 말씀은 여러분들을 죄인으로 만들어서 여러분을 지옥 보내게 하고 멸망시켜버리고 잘못되게 하려고 선언하는 게 아니에요. 증거하는 게 아니에요. 혹시 그럴까 봐 바뀌어라고 하는 거고요, 고쳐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큰일 난다고 하는 거고요, 하나님은 사랑한다는 거고요, 멸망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고요, 지옥 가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다, 그 말이에요. 회개도 마찬가지예요. 회개라는 게요, 그 잘못을 지적해서 그로 인하여 얼마나 죄인인가를 알아서 너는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불쌍한 인생이 될 것이라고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될까 봐 바뀌라는 거예요. 고쳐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뀌어서 고쳐서 행복한 인생 살고 축복받는 인생 살고 천국 가는 인생 살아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변질되고 왜곡된 안식일의 개념은, 안식일은 바뀌어야 된다, 안 바뀌어야 된다? 바뀌어야 된다고 하듯이, 혹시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말씀에 왜곡되고 변질된 여러분들이 솔직히, 아니, 손들라고는 안 할게요. <laughs> 큰일 나지. 솔직히 자기에게 있다면 회개하고 기도에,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기도해서 바뀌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이루어지는, 진짜 원뜻이 이루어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요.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율법학자들이 이렇게 안식일의 개념을 확 변질시키고 왜곡시켜 버리잖아요. 그죠? 자기가 율법을 많이 아니까. 그래서 이기심으로 인하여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만들어 버리는 건데, 여러분들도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은 이 율법주의자들이 이렇게 왜곡을 시키는 것보다 인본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인본주의자들. 인본주의자들은 뭐냐면 사람만을 위하는 거예요. 안식일이라는 것은 쉼도 있지만 뭐도 있다고요? 거룩도 있어요. 쉼만 노다지 주장을 하는 거야. 쉬어야 된다. 아니 왜 이렇게 일이 많냐? 왜 이렇게 일을 많이 해야 되냐? 이게 안식일의 진정한 개념이냐? 그거 안식일에 뭐 하는 거냐? 이걸 막 끊임없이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요. 안식일은 균형적이어야 됩니다. 쉼도 쉼이지만 이게 거룩해야 되는 거거든요. 거룩을 위해서도 우리는 사용해야 돼요. 아멘. 거룩해야 죄에서 떠날 수가 있어요. 죄를 이길 수가 있어요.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사람만을 위한 이 인본주의자들의 말에 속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아멘. 우리는 쉼과 거룩해서 이 주님의 날에 투자하여 이걸 얻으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양하겠습니다.